더 오른 다리 들고 and touch. 좋아요. 오른 다리 들고 유지. 거기서 오른 다리 stretch. Stretch. And 더 들어요. 더 양쪽 골반 밸런스 동일하게 맞춰주시고 and 발목 flex. 그리고 포인트 하면서 내려오면서 포인트하고 마시면서 들고 and flex 하면서 내리고 포인트 하면서 들고 and flex down. 오케이. 무릎을 굽히고 등, 허리, 엉덩이 순으로 차곡차곡 내려놓습니다. 좋아요. 한 번 더 가실 거예요. 자, 양팔 길게 하시고, 자, 이렇게 했을 때 햄스트링이나 비복근에 쥐가 나시는 분들 계세요?
네.
그러니까 자, 이거 하기 전에 비복근을 이렇게 푼 이유가 그런 이유예요. 그래서 그렇게 쥐가 나신 분은 더 많이 좀 많이 풀어주세요. 그래서 그게 갑자기 쓰거나 근육이 약해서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자, 양팔 더 길게 하시고 꼬리뼈 바닥 보고 반대쪽 가실 거예요. 숨을 마시면서 꼬리뼈 바닥, 내쉬면서 윗등을 눌러요. 그리고 가슴을 떨어뜨리세요. 등이 바닥에 닿습니다. 발바닥과 손바닥 누르면서 꼬리뼈를 감아 올리기 시작하세요. 엉덩이를 들기 시작하세요. 그렇지. 치골을 가장 높이 들어요. 손바닥을 꾹 눌러요. 턱에 긴장 풀고 선생님 턱. 그렇지. 꼬리뼈를 더 높이 들어요. 자, 지금 엉덩이 위치 기억하세요. 거기서 왼다리를 들어보세요. 무릎 직각으로. And touch. 다시 왼쪽 무릎을 들었다가 and touch. 한 번 더 들고 유지. 거기서 왼다리를 뻗어주세요. 오케이. 더 들어요. 더 들고 and flex down. And point up. 그렇지. Flex down. 좋아요. Point up. 한 번 더. Flex down. Point up. 오케이. 그대로 무릎을 굽히고 등, 허리, 엉덩이 순으로 차곡차곡 내려놓습니다. 등, 허리, 엉덩이 순으로 내려놓으세요. 양팔 길어지세요. 좋아요. 잘하셨고요. 자, 천천히 롤러를 엉덩이 뒤쪽, 천골 뒤쪽에 가지고 오세요. 엉덩이를 들어서 천골 뒤쪽에. 천골이에요. 허리도 아닌 꼬리뼈와 허리 아래쪽. 조금만 더 위에, 조금만. 롤러 조금만 더 위에. 좀 더. 그렇지. 거기서 손으로 롤러 위쪽을 터치하시고요. 그리고 다리 하나 둘씩 tabletop. Tabletop. Tabletop 이해하셨죠? 그리고 양쪽 무릎을 모아보세요. 지금 선생님 허리 아래쪽에 있거든요. 롤러를 좀 더 아래쪽. 그렇지. 천골 아래쪽에 있는 상태에서 손바닥 롤러를 부드럽게 눌러주시고 허리를 들어보세요.
그리고 마시면서 오른 엉덩이를 들어요. 양쪽의 무릎의 경사가 동일하게 할 거고요. 내쉬면서 돌아오세요. 다시 마시면서 왼쪽 엉덩이를 들어서 양쪽의 무릎의 길이를 똑같이 하세요. 경사를 똑같이. 그렇지. 내쉬면서 뒷목 길게 늘리면서 비틀어 주시면 돼요. 흉추에서부터 회전이 일어난다. 허리는 들고 계실 거예요. 마시고 내쉽니다. 한 번 더 갈게요. 마시고 내쉽니다. 등을 눌러요. 오케이. 다시 마시고 내쉬고. 척추의 회전을 통해서 엉덩이 둔근까지 릴리즈를 할 수 있는 움직임이에요. 내쉬고. 그런데 위치가 정확히 청번이 되셔야 돼요. 오케이. 자, 잘하셨고요. 양다리를 이제 펼쳐보세요. 그리고 오른 무릎은요, 굽히세요.